속도감부터 해가지고 진짜 이 그래픽 등등, 야 역시 세가구나라는 말이 나올 그런 게임이었죠. 그 빨리 달리기도 해야 되고 또 사이사이 미션도 해야 되기 때문에 게임이 전부 다 훨씬 더 정신은 없어졌는데 그만큼 더 게임이 재미있어졌습니다. 자, 벌써 이천육 년 발매된 게임이니까 벌써 지금 십육 년 전에 발매가 됐던 게임이네요. 오리지널 Xbox로. 정말 딱 세가다운 게임, 정말 딱 세가가 생각할 수 있는 딱 그런 세가 스타일의 딱 그런 아케이드 레이싱 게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xbox 게이머의 필수 채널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세가에서 이천사 년 오리지널 Xbox로 발매한 아웃런 투입니다. 아무튼 이천삼 년에 아케이드에 아마 아웃런 투가 나오고 나서 한 이천사 년 시월 정도 아웃런 투가 오리지널 Xbox로 발매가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뭐 이런 게임입니다. 차량 전체가 다 페라리가 나오는 게임이고요. 그 아웃런 투랑 똑같아요. 그냥 이렇게 그 미녀를 태우고 뭐 끝까지 가는 그런 뭐 게임입니다. 이제 뭐 사이사이 또 좀 새로운 미션이나 또 새로운 챌린지 같은 것들이 있긴 있는데, 암튼 그냥 뭐 시원하게 달리는 아케이드 레이싱 게임입니다. 자, 얼마 전에 그 데이토나 유에스에이를 업데이트 했는데 그 댓글에 아웃런 투가 생각난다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한번 또 세가에서 발매된 진짜 대표적인 또 하나의 레이싱 게임이죠. 아웃런 투 한번 간단하게 시작을 해봤습니다. 자, 옛날에는 꽤 그것도 잘했는데 이제 실력이 좀 많이 죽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전 세계를 배경으로 아무튼 끝까지 그냥 무조건 드리프트로 달려가는 레이싱 게임이죠. 자, 한번 간단하게 또 플레이해 보도록 할게요. 세가 presents 아웃런 투. 자, 이게 지금은 말 그대로 그 페라리 이제 그 차량들의 라이센스가 다 아마 끝났기 때문인지 더 이상 게임이 나오기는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Outrun Arcade.
자, 이게 기본 차량들이 있는데 어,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삼육오 지티에스 포가 가장 좀 괜찮은 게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아무튼 또 이렇게 옵션에 보면은 이렇게 아웃런 xbox 라이브도 있고요. 이렇게 챌린지 해가지고 다양한 것들을 즐길 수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Outrun Challenge.
자, 한번 이렇게 아웃런 xbox 라이브에 들어가면은 그 새로운 계정 만들어가지고 xbox 온라인에 접속을 해가지고 뭐 게임을 할 수도 있죠.
Outrun Xbox Live.
뭐 지금은 original xbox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가 다 종료가 됐기 때문에 지금은 이용을 할 수가 없는 서비스입니다. 자, 그럼 다시 메인 화면으로 들어왔고요.
Outrun Arcade.
자, 바로 한번 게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가장 즐겨했던 차량은 지금 이거 삼육오 지티에스 포인데 그래도 또 그 아웃런 투 하면은 무조건 페라리로 달려야 되겠죠. 자, 그럼 한번 삼육오 스파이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three sixty Spider.
자, 오토로 달리고요.
Automatic transmission.
자, 아웃런 모드, 이렇게 뭐 히트 어택 모드, 뭐 등등 타임 어택 모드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다양한 음악들이 나오기 때문에 음악들 또 재밌게 즐기시면 되고요. 어, 이게 보통 그 왼쪽으로 갈수록 난이도가 쉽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난이도가 어렵습니다. 음, 저는 보통, 근데 저는 그 옛날에 이지 모드는 one coin까지 갔었는데, 자, 아주 시원한 배경에 아웃런 투, 아웃런 원이랑 크게 그 배경은 비슷합니다. 시원한 하늘. 근데 이게 또 스테이지가 갈수록 또 조금씩 바뀌죠. 자, 또 이렇게 쭉 달리면서 이제 커브길에서는 이렇게 드리프트를 하면서 이렇게 차들을 부딪히지 않고 잘 가야 됩니다. 제가 자주 즐겼던 그 지티에스 포하고는 또 조금 무게감이 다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신나게 드리프트 하면서, 아무튼 이, 이 당시에는 이 세가 특유의 진짜 그 아케이드 진짜 신나는 그 레이싱감이 있었는데, 근데 세가가 다시 한번 또 이런 레이싱 게임을 내주면 정말 좋겠는데 이제는 이런 레이싱 게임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콘솔로 나오는 것 중에도. 자, 아무튼 저는 좀 쉬운 스테이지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옛날에 one coin이 했었는데 과연 오랜만에 하는 실력이어가지고 이번에는 몇 번째 스테이지까지 갈지. 자, 그런데 지금 벌써 지금 시간이 십오 초밖에 안 남은 거 보니까 제가 볼 땐 잘하면은 두 번째나 세 번째 스테이지까지밖에 못 갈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한 칠십 초 남았으니까 두 번째 스테이지는 간당간당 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렇게 신나는 배경과 함께 또 그 파란 하늘을 뒤로하고 신나게 달리는 아웃런 투입니다. 자, 오리지널 Xbox로 나온 게임이고요. 자, 또 그 이후에 아웃런 투, 코스트 투 코스트가 나오고, 또 xbox 삼백육십 시절 때 아마 그 일본 스토어에서 또 아웃런 그 아케이드 버전이 하나 나온 것 같은데, 그때는 제가 그걸 구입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아쉬워가지고 그때 그 일본 계정으로 아무튼 일본 스토어에서 아웃런 투를 구입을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지금 현재는 스토어에서 내려가가지고 구입을 할 수가 없죠. 자, 아무튼 어찌저찌 해가지고 지금 두 번째 스테이지도 겨우 한번 클리어는 가능할 것 같은데 한번 끝까지 달려보겠습니다. 와, 겨우 통과. 자, 근데 남은 시간이 오십 초이다 보니까 제가 볼 때 세 번째 스테이지에서 거의 끝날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자, 아무튼 이천사 년 발매된 오리지널 Xbox로 발매된 아웃런 투입니다. 야, 그래픽이 이게 지금 해도 진짜 나쁘지 않은 그래픽이에요. 자, 이, 이런 그래픽으로 이천사 년 때 그 브라운 티, 브라운관 티비로 아웃런 투를 즐겼었는데, 뭐 그때 즐겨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속도감부터 해가지고 진짜 이 그래픽 등등, 야, 역시 세가구나라는 말이 나올 그런 게임이었죠. 자, 이 세가에서 이 페라리 라이센스가 아니라 또 다른 자동차들의 라이센스를 해가지고 한 아웃런 쓰리 정도 좀 게임이 나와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도 듭니다.
자, 딱 보니까 예상대로 두 번째 스테이지 클리어 했고요. 딱 세 번째 스테이지 마지막, 마지막까지 그 간 것 같습니다. 아직도 저렇게 갈 길이 먼데 확실히 실력이 좀 많이 죽었네요. 자, 아무튼 지금도 그 일본 같은 데는 그 아케이드 센터에 간혹 가다가 이 아웃런 투가 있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이천사 년 시월 달에 발매된 오리지널 엑스박스의 아웃런 투 즐겨봤고요. 자, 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천육 년 발매된 또 좀 추가 요소가 포함된 아웃런 투 이천육 Coast to Coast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천사 년 오리지널 엑스박스로 발매된 아웃런 투에 이어서 이천육 년 발매된 아웃런 투 이천육 코스트 투 코스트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xbox 버전 아웃런 투가 그 아케이드 버전에 비해서 차량이 네 대가 추가가 됐는데, 이 아웃런 이천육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기서 차량이 다섯, 다섯 대가 더 추가가 된 버전입니다. 자, 아무튼 인터페이스도 좀 많이 바뀌었고요. 등장하는 차량은 페라리들이 다 그대로 등장을 합니다. 자, 이렇게 싱글 플레이어 모드가 있고요. 자, 멀티플레이 모드도 있는데 지금 현재는 오리지널 엑스박스가 xbox 라이브 서비스가 종료가 됐기 때문에 지금은 플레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또 이렇게 아웃런 투 그 오리지널 버전이 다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소장 가치가 높고요. 또 이렇게 전 세계 게이머들이랑 같이 랭킹, 멀티플레이 랭킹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드도 있습니다. 또 옵션도 있고요. 자, 아무튼 저는 한번 다시 또 싱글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파도 소리가 아주 멋지게 나오고 있고요. 자, 이제 여기서 또 새롭게 추가된 Coast to Coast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고요. 자, 기존에 있던 아웃런 모드, 그리고 히트 어택 모드, 그리고 타임 어택 모드, 그리고 이렇게 쇼룸 등 또 다양한 모드들이 또 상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무튼 Coast to Coast. 자, 여기서 한번 여자 캐릭터를 같이 선택을 해서 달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건 제가 기존에 제가 달렸던 그 성적들인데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달렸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자, 한번 시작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원래는 지금 차량들이 훨씬 더 많은데 지금 현재는 다 잠겨 있기 때문에 저는 두 번째 제가 가장 좋아했던 삼육오 지티에스 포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으로 하고요. 자, 음악은 랜덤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시작은 아웃런 투랑 그렇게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 처음에 이렇게 달리는 건 똑같고요. 그 Coast to Coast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달리면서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미션이 추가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달리는 중에 이렇게 자동차들을 많이 최대한 많이 부딪혀라 라는, 라는 이런 미션도 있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트를 많이 얻어가지고 높은 점수를 얻는 거죠. 자, 또 이렇게 드리프트를 섞어가면서 계속 신경을 쓰면서 또 그 코스를 달려야 되고, 그 사이에 또 이번에는 이렇게 자동차들을 부딪히지 않고 사이사이 통과하라는 또 그런 미션이 또 있습니다. 암튼 그 빨리 달리기도 해야 되고 또 사이사이 미션도 해야 되기 때문에 게임이 전보다 훨씬 더 정신은 없어졌는데 그만큼 더 게임이 재미있어졌습니다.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 아웃런 투보다 난이도가 훨씬 더 좀 쉬워졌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한번 자, 한번 오른쪽 코스로 한번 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남은 시간은 삼십육 초인데 이 정도면은 제가 볼 때 한 네 번째, 다섯 번째 스테이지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또 이번에는 이렇게 차들 사이를 통과하는 미션. 어우, 이게 생각보다 차량을 통과하는 게 힘듭니다. 이 조작까지 해야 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또 이번 미션은 이렇게 그 길가를 다니는 거대한 트럭들을 부딪히지 않고 통과하는 미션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어렵네요. 자, 에이에이 등급으로 버스, 자, 트럭 통과했고요. 아무튼 이렇게 미션들이 끊이지가 않습니다. 자, 이번에도 Don't Crash. 자, 자동차들 부딪히지 않고 이렇게 통과하는 건데, 아이고. 자, 게임 사이사이 보니까 뭐 세가, 에이엠디, 올림푸스 같은 그런 회사들의 그 피피엘 광고들이 보입니다. 또 이때는 게임 속에 이렇게 좀 피피엘 광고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자, 벌써 이천육 년 발매된 게임이니까 벌써 지금 십육 년 전에 발매가 됐던 게임이네요. 오리지널 엑스박스로. 아무튼 다양한 미션이 있기 때문에 더 어려운 것 같지만, 자, 이번엔 또 이렇게 하늘을 길을 가는데 이렇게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지죠. 정말 별의별 미션들이 정말 딱 세가다운 게임, 정말 딱 세가가 생각할 수 있는 딱 그런 세가 스타일의 딱 그런 아케이드 레이싱 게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다양한 코스를 넘어서 이제는 그 숲이 우거진 좀 밀림 좀 느낌의 지금 스테이지로 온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나 부딪히지 않고 차들을 통과해야 되는 자, 미션. 자, 이렇게 역시 아웃런 투 하면 드리프트 빼놓을 수가 없죠. 자, 아무튼 세가에서 다시 이런 게임을 좀 발매를 해주면 좋겠는데, 차라리 이제 페라리하고는 라이센스가 계약이 종료가 됐으니까 좀 페라리가 아닌 좀 다른 차량들이랑 같이 한번 새롭게 해가지고 좀 아웃런 쓰리 한번 발매해줘도 정말 대성공할 것 같은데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또 이천구 년에 xbox 삼백육십으로도 그 아웃런 그 온라인 아케이드 버전인가 그 발매가 됐었는데, 어, 그때는 이게 한국 스토어가 아닌 그 일본 스토어에서만 아마 판매가 됐던 걸로 기억을 해가지고 제가 그 당시에 구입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많이 아쉽기도 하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아웃런 이천육 Coast to Coast, 자, total rank는 A를 받았는데 끝까지 가지는 못했습니다. 자, 세 번째 스테이지까지 클리어를 한 것 같아요. 이천이백십 마일을 달렸고요. 자, 아무튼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이천사 년 오리지널 Xbox로 발매된 아웃런 투, 그리고 이천육 년 오리지널 Xbox로 마찬가지로 발매된 아웃런 투 이천육 Coast to Coast를 한번 플레이해 봤습니다. 어, 데이토나USA 플레이 했는데 그 댓글에 아웃런 투도 한번 정말 기억난다 하는 댓글을 보고 한번 오랜만에 오리지널 Xbox를 꺼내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 뭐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정말 재미있네요. 정말 앞으로도 세가에서 좋은 또 레이싱 게임 하나 발매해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 유정군이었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